최근 국내 연구진이 차세대 이차 전지로 주목받는 아연 공기 전지의 수명을 늘릴 수 있는 반죽 형태의 고상 전해질을 개발했습니다. 아연 공기 전지란 대기의 산소와 아연을 전극재로 사용하는 차세대 이차 전지 기술입니다. 수계 고상 전해질이란 물을 전해질로 하는 고체 상태의 이온 전도성을 띠는 물질을 말합니다. 십팔 일 경기대학교 연구팀이 아연 공기 전지의 성능을 높이고 극한 환경에서 수명을 늘릴 수 있는 반죽 형태의 고상 전해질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Advanced Energy Materials에 게재되었습니다. 아연 공기 전지에 고상 전해질이 아닌 액상 전해질을 사용하면 전해질이 건조해지거나 외부로 흘러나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고상 전해질은 액상 전해질에 비해 이온 전도도가 떨어지고 아연 공기 전지가 갖는 개방형 공기극 구조 때문에 전해질 내 수분이 증발해 전지 수명이 줄어드는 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연구팀은 보습 효과가 커 수분을 유지할 뿐 아니라 대기 중 수분을 흡수하기도 하는 전해질 개발에 나섰습니다. 이를 위해 정형화된 형태의 전해질이 아니라 변형 가능한 반죽 형태의 고상 전해질을 단순한 혼합 공정을 통해 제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물 함량에 따라 겔화 정도가 달라지는 알긴산 나트륨 소재와 전도성 소재인 수산화칼륨을 혼합하여 형태 변형이 가능하고 부착성이 좋은 반죽 형태 전해질을 제조했습니다. 이 전해질은 공기극 촉매의 전기화학 반응 면적을 나타내는 삼상계면이 높습니다. 또한 저습 환경에서 대기 중 수분을 흡수할 수 있으며 이온 전도도가 높고 계면 저항이 낮아 저온에서도 구동할 수 있습니다. 상대 습도가 이십 퍼센트 이하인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 수명 특성을 나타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이 연구는 고상 전해질 기반 아연 공기 전지의 고질적인 건조 문제와 전극계면 저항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반죽 형태의 고상 전해질을 개발한 것이라며 웨어러블 전자장치 같은 다양한 연구 분야로 확대 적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이번 성과를 통해 차세대 전지의 상용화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